엄마 사랑합니다.
필승! 안녕하십니까, 김영식입니다. 일요일 아침 편히들 잘 주무셨나요?
엄마 사랑합니다.
감사 문화 인사 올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세월은 덧없이 자꾸만 가는데 우리에게 그 무엇이 안타깝고 미련이 남아있을까요? 아하, 세월은 갈수록 곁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어찌하란 말입니까? 이별은 점점 많아져 가는데 서로가 안부라도 전하면서 함께하는 그런 사람으로 남았으면 하네요. 나이가 들면 너도 나도 외롭지요. 혹시라도 누가 술 한잔 하자고 부르신다면은 빼지 말고 나가세요. 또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것저것 재지 말고 먼저 연락하세요. 시간 없다고 다음에 간다고 미루지는 마세요. 기회는 또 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